일반상식 최신 기출복원 이십오 문항 윤쌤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강의는 이천이십사 년 유월에서 팔월까지 공공기관에서 출제된 일반상식 기출문제들 중에서 이십오 문항을 엄선 정리하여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타인의 부정적인 기대와 관심이 성과를 떨어뜨리는 부정적 효과를 뜻하는 용어는? 정답은 골렘 효과, 골렘 효과. 이 번. 이천이십팔 년 하계올림픽 개최지는? 정답은 로스앤젤레스, 로스앤젤레스. 삼 번. 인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페르디난트 테니에스는 게젤샤프트를 합리적 의지에 의해 서로의 이익과 능률에 따라 비인격적 인간관계가 형성된 집단으로 보았습니다. 자, 페르디난트 테니에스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사 번. 이천이십오 년 최저임금 시급은 만 삼십 원, 만 삼십 원. 오 번. 사단 칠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단에는 측은지심, 수호지심, 사양지심, 시비지심. 칠정에는 희, 노, 애, 애는 슬플 애입니다. 구, 애, 애는 사랑애입니다. 오, 육. 자, 육 번 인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누가 했던 말이죠? 정답은 데카르트. 데카르트. 자, 여러분들 또 하나 알아둘 내용. 아는 것이 힘이다. 누가 얘기했죠? 아는 것이 힘이다. 베이컨. 베이컨. 함께 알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칠 번. 플라톤 철학의 중심은 이데아입니다. 이데아. 팔 번. 간에서 알부민, 콜레스테롤이 만들어집니다. 알부민, 콜레스테롤이 만들어지는 곳은 간입니다. 간.
구 번 국악의 바이올린. 정답은 해금, 해금. 십 번 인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배부른 돼지보다 배고픈 인간이 낫다. 누가 했던 말이죠? 존 스튜어트 밀. 존 스튜어트 밀. 자, 여러분들 중간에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십일 번 폐기물의 해양 투기를 금지해 해양 오염을 예방하기 위해 제정된 국제협약은? 정답은 런던 협약 또는 런던 협약 의정서. 십이 번 기업이 판매 가격을 올리는 대신 상품의 크기 또는 용량을 줄여 소비자가 알기 어려운 방식으로 가격을 인상하는 행위를 의미하는 용어는? 정답은 슈링크플레이션, 슈링크플레이션. 십삼 번 특정 정당이나 후보자에게 유리하도록 선거구를 획정하는 것은? 정답은 게리맨더링, 게리맨더링. 십사 번 주식으로 전환될 수 있는 권리가 부여된 채권은? 정답은 전환사채, 전환사채. 십오 번 대중을 뜻하는 크라우드와 자금 조달을 뜻하는 펀딩을 조합한 용어로 온라인 플랫폼을 이용해 리워드를 제공하고 다수의 대중으로부터 자금을 조달하는 방식을 무엇이라 하는가? 정답은 크라우드 펀딩, 크라우드 펀딩. 십육 번 대기권에서 오존층이 존재하는 곳은 성층권입니다. 성층권, 성층권. 성층권은 오존층이 존재합니다. 십칠 번 세계에서 가장 큰 섬이자 덴마크 왕국 내의 자치 영토는? 정답은 그린란드, 그린란드. 십팔 번 가시광선보다 파장이 긴 전자기파는? 정답은 적외선, 적외선. 십구 번 신제품을 출시할 때 상품 정보의 일부만 밝혀 소비자의 이목을 끌기 위한 기법은? 정답은 티저 광고, 티저 광고. 이십 번 먹잇감을 사냥하기 위해 가장 먼저 바다에 뛰어드는 펭귄을 뜻하며 새로운 아이디어를 창의적으로 도전하는 선구자 또는 도전자의 의미로 쓰이는 용어는? 정답은 퍼스트 펭귄, 퍼스트 펭귄.
이십일 번. 사진으로 자신을 기록하고 표현한다는 의미로 나만의 개성을 표출하고 싶은 욕구가 강한 엠지세대의 특성에 확산한 트렌드 용어는 정답은 포토프레스, 포토프레스. 이십이 번. 국가 경제가 세계적 흐름, 이웃 국가의 움직임에 동조하지 않고 따로 가는 것과 관련된 용어는 정답은 디커플링, 디커플링. 이십삼 번. 기준금리를 정하는 곳은 정답은 한국은행. 이십사 번. 각종 환경오염 시설들을 자기가 사는 지역권 내에는 절대 설치하지 못한다는 지역 이기주의의 현상을 무엇이라 하는가? 정답은 바나나 현상, 바나나 현상. 이십오 번. 미쁘다, 미쁘다의 뜻은 믿음성이 있다, 믿음성이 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윤쌤과 함께 일반상식 최신 기출 이십오 문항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일반상식 시험 범위는 매우 광범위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합격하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들보다 몇 문제 더 맞춘다는 각오로 공부하신다면 좀 더 합격할 수 있는 길로 갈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몇 년 전에 올린 윤쌤이 올린 일반상식 강의는 반드시 하나하나 정확하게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출복원 문제나 기출복원 정리 내용 정확하게 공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또한 일반상식 파트에서 한국사만 별도로 강의해주는 내용들, 한국사 내용도 정확하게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윤쌤이 큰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